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어제 영상의 주요 메시지 확인하고 갈게요. 일. 인간의 영혼이 한 번도 아래에 있어 보지 않았다면 어떻게 위에 있을 수 있겠는가? 악을 거부하고서 어떻게 선해질 수 있겠는가? 만일 선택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 그 영혼은 뭔가가 될 수도 없다. 이. 너의 영혼은 이미 완벽한 사랑이다. 그것은 자신의 체험 속에서 완벽한 사랑이 되고자 한다. 삼. 너희는 선이요, 자비요, 연민이요, 이해다. 너희는 평화요, 기쁨이요, 빛이다. 너희는 용서요, 인내요, 강함이요, 용기다. 필요할 때는 도와주는 이요, 슬퍼할 때는 달래주는 이요, 다쳤을 때는 치료해주는 이요, 혼란스러워할 때는 가르쳐주는 이다. 너희는 가장 심오한 지혜이고 가장 고귀한 진리이며 가장 위대한 평화이고 가장 숭고한 사랑이다. 바로 이런 것이 너희다. 그리고 살면서 순간순간 너희는 자신을 이런 것들로 인식하기도 한다. 이제는 자신을 항상 이런 것들로 인식하도록 하라. 오늘 이야기 시작할게요. 저는 그런 문제로 한동안 골머리를 앓았더랬습니다. 저는 그게 인민당, 미국의 인민당을 뜻한다. 의 견해라는 걸 압니다. 하지만 그게 진짜라고 믿을 수 없습니다. 어떤 의사도 환자의 치료를 거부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의 국민도 자기 동포들이 죽어가는 걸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의사 개인이라면 그 말이 맞다. 국민 개개인이라면 그 말이 옳다. 그러나 의료행위와 정치행동은 제도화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건 바로 그 제도화된 기관들이다. 때로는 매우 교묘하고 때로는 의식하지 않기도 하지만 그러나 필연적으로 그렇게 한다. 왜냐하면 이런 기관들의 그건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너에게 아주 단순하고 명백한 예 하나만 들어주겠다. 서양 의사들은 동양 의사들의 치료 효과를 부정한다. 그들은 받아들이고 이 대체의학이 그저 약간의 치료 효과를 보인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이제까지 쌓아올린 자기네 제도의 바탕 자체를 흔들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행태는 악의는 아니지만 교활하다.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은 악해서가 아니라 겁이 나서다.
모든 공격은 도와달라는 외침이다. 기적 수업이란 책에서 그 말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내가 거기다 그렇게 썼다. 맙소사. 당신은 무슨 일이든 대답을 갖고 계시는군요. 그러고 보니 생각난다. 우리가 너의 질문들을 이제 막 다루기 시작하던 참이라는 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너의 인생을 제 궤도에 올려놓을지 논의하던 중이었지. 어떻게 해야 그게 도약하도록 할 수 있을지를 나는 창조 과정에 대해 얘기하던 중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꾸 방해를 했죠. 그건 상관없다. 하지만 너나 나나 그 중요한 문제의 실마리를 잃고 싶지 않을 테니 이제 그만 그리로 돌아가기로 하자. 삶은 발견이 아니라 창조다. 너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건 인생이 너희를 위해 지니고 있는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창조하기 위해서다. 너희는 순간순간 너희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아마 그것을 의식하진 못하겠지만 어째서 그런지 그리고 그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가 여기 있다. 일. 나는 너희를 신의 형상대로 신과 닮은 꼴로 창조했다. 이. 신은 창조자다. 삼. 너희는 하나 속의 셋인 존재들이다. 너희는 이 세 측면을 너희가 원하는 대로 성부, 성자, 성신이라 할 수도 있고 마음, 몸, 영혼이라 할 수도 있으며 초의식, 의식, 잠재의식이라 부를 수도 있다. 사. 창조는 너희 몸의 이 세 부분들에서 진행되는 과정이다. 달리 말해 너희는 세 가지 차원에서 창조한다. 생각과 말과 행동은 이 창조의 도구들이다. 오. 모든 창조는 생각에서 시작된다. 아버지에게서 시작된다. 그러고 나면 모든 창조는 말로 옮겨간다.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요. 말하라. 그러면 이루어질 것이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모든 창조는 행동에서 완료된다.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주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육. 너희가 생각은 하지만 한 번도 말하지 않는 것은 한 차원에서만 창조한다. 너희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에서 창조한다. 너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너희 현실에 구현된다. 칠. 너희가 진정으로 믿지 않는 어떤 것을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기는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창조 과정에는 반드시 믿음, 즉 깨달음이 들어가야 한다. 절대 믿음이 바로 그것이다. 이것은 소망 너머에 있는 것이다. 이것은 확실성에 대한 깨달음이다. 너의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따라서 창조에는 언제나 깨달음이 수반된다. 깨달음이란 본능적인 명확성, 완벽한 확실성, 어떤 것의 현실성에 대한 완벽한 인정이다. 팔. 깨달음의 이 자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감사의 자리다. 그것은 미리 하는 감사다. 그리고 아마도 창조하기 전에 창조한 것에 대해 감사하는 이것이야말로 창조의 최대 열쇠일 것이다. 그 같은 당연시는 신이 용서하는 것일 뿐 아니라 격려하는 것이기도 하다. 그것은 깨달음의 확실한 표지다. 모든 선각자는 그 행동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안다. 구. 너희가 창조하고 또 창조했던 모든 것을 찬양하고 즐겨라. 그것의 일부를 거부하는 건 자신의 일부를 거부하는 것이다. 너희 창조물의 일부로서 지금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너희가 그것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그것을 옹호하고 그것을 축복하고 그것에 감사하라. 그것을 비난하지 마라. 그것을 비난하는 것은 자신을 비난하는 것이니. 십. 설사 창조의 일부 측면이 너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해도 그것을 축복하면서 그냥 다른 것으로 바꾸어라. 다시 선택하라. 새로운 현실을 불러오라. 새로운 생각을 하고 새로운 말을 하고 새로운 행동을 하라. 이것을 장대하게 해내라. 그러면 온 세상이 너를 따를 것이다. 너를 따를 것을 온 세상에 요구하고 크게 외쳐라. 나는 길이요 생명이니 나를 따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고 말하라. 이것이 바로 신의 의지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길이다. 그게 그처럼 간단한 일이라면 우리에게 필요한 게 이 열 단계의 과정뿐이라면 어째서 우리 중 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해내지 못하는 겁니까? 너희 모두가 그런 식으로 해내고 있다. 너희 중 일부는 의식적으로 확실히 자각하면서 이 시스템을 쓰고 있고 다른 일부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뭘 하는지도 모르면서 이 시스템을 쓰고 있다.
너희 중 일부는 맑은 정신으로 걷고 있으나 다른 일부는 자면서 걷고 있다. 그럼에도 너희 모두는 내가 너희에게 준 힘을 이용해서 내가 이제 막 설명한 과정을 거쳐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발견하는 게 아니라 창조하고 있다. 자, 이렇게 해서 너는 너의 인생이 언제 도약하겠느냐고 물었고 나는 그 질문에 답해 주었다. 너의 인생을 도약하게 하려면 먼저 그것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아주 명확해져야 한다. 자신이 되고 싶고 하고 싶고 갖고 싶은 게 무엇인지 생각하라. 이에 대한 너의 생각이 아주 명확해질 때까지 자꾸자꾸 생각하라. 그렇게 해서 너의 생각이 아주 명확해지면 다른 것들은 일절 생각하지 마라. 어떤 다른 가능성도 생각하지 마라. 너의 의식구조에서 부정적인 생각들을 모조리 떨쳐버려라. 모든 비관주의를 잊고 모든 의심을 버리고 모든 두려움을 거부하라. 애초의 창조적인 생각을 굳게 지킬 수 있도록 너의 마음을 훈련시켜라. 너의 생각들이 명확하고 확고부동할 때 그것들을 진리라고 말하기 시작하라. 그것들을 큰 소리로 외쳐라. 창조력을 불러오는 위대한 명령, 곧 나는 I am을 이용하라. 다른 사람들에게 나는을 진술하라. 나는 음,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창조력을 지닌 진술이다. 나는 이란 말 다음에 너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 말 다음에 너가 말하는 것이 무엇이든 나는 은 그 체험들에 시동을 걸고 그 체험들을 불러내며 그 체험들을 너에게 가져다 준다. 우주가 아는 작동법으로 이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 우주가 아는 취할 방도로 이것 외에 다른 길은 없다. 우주는 호리병 속에 든 요정, 아라비아 동화에 나오는 요정으로 주인이 무슨 명령을 내리든 그대로 실행한다. 처럼 나는에 응답한다. 당신은 마치 저한테 빵 한 덩어리를 집으라고 말씀하시듯 모든 의심을 버리고 모든 두려움을 거부하고 모든 비관주의를 잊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은 말하기는 쉬워도 행하기는 어렵습니다.
너의 의식 구조에서 부정적인 생각들을 모조리 떨쳐버려라는 말씀은 점심 먹기 전에 에베레스트 산에 오르라는 얘기나 다를 바 없이 들립니다. 그건 실로 엄청난 주문입니다. 생각을 길들이고 다스리는 건 보기만큼 어렵지 않다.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 문제는 더더욱 아니고 그것은 오로지 훈련의 문제이고 열의의 문제다. 그 첫 단계는 너의 생각을 점검하는 법을 배우는 것, 자신이 생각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들, 어떤 것에 대해 너의 가장 고귀한 관념을 부정하는 생각들을 하는 자신을 발견하면 다시 생각하라. 나는 네가 문자 그대로 이렇게 하길 바란다. 너가 자신이 우울하고 곤경에 빠져 있으며 이런 상태에서는 어떤 좋은 일도 생길 리 없다고 생각하고 있으면 다시 생각하라. 세상을 좋지 않은 사건들로 가득 찬 몹쓸 곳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다시 생각하라. 자신의 삶이 조각나고 있어서 두 번 다시 그것을 도로 모을 수 없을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면 다시 생각하라. 너는 이렇게 하도록 자신을 훈련시킬 수 있다. 그렇게 하지 않도록 너가 자신을 얼마나 잘 훈련시켰는지 보라. 고맙습니다. 저로서는 그 과정을 그토록 명확하게 시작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일이 당신이 말씀하신 것처럼 쉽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어도 그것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제 생각엔 말입니다. 좋다. 너가 재음미할 시간이 필요하다 해도 우리에게는 아직도 많은 생이 남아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